특이하게도 거의 모든 사람들이 어느 쪽으로 뛰어내리느냐, 강이 있으면은 이쪽 오른쪽 있고 왼쪽 있을 거 아니에요. 오른쪽 남쪽이 뭐 반대쪽 있잖아, 다리가. 대부분 한쪽으로만 뛰어내리더라는 거예요. 어느 쪽이냐? 샌프란시스코 그 다리를 보면 한쪽은 넓은 태평양이 보이고요. 한쪽은 샌프란시스코 도시, 도심지가 보입니다. 특히 밤에는 야경으로 빛이 확 찬란해요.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 모습이 덩그러니 드넓은 태평양, 망망대해만 보이는 다리의 서쪽 교각이 아니라 샌프란시스코의 멋진 도심지가 바라다 보이는 동쪽 교각에서 거의 다 대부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. 이게 바로 생에 대한 미련이었을까요? 아니면 원망이었을까요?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가 싫고 보기 싫고 뭐 자기가 살았던 그게 망망대해 태평양이 아니고 샌프란시스코가 보여주는 그 도심지의 야경 아니었겠습니까?